뭐 하는지.
저 진짜 화날 것 같아요. 저 진짜.
이거 나오긴 나왔네. 내가 보기엔 정신이 나간 것 같아.
긴장하지 마 자기야. 자기가 구경을 하지. 난 구경 다 하러 왔어. 그럼 우리 다 행복하잖아. 예!
아니 나왔죠?
되게 작년과 다른 스케일의 대본이에요.
내 심장은 왜 아직도 너를 향해.
심장 멈추러 줄까?
어때 지혁아?
아니야, 지혁이를 놀란 게 아니야. 지혁이 무슨
연습이 끝났어요.
연습이 끝났어요.
이 바지가 터졌는데 딱 이만한 부분 여기가 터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친구 책복이라도 받았어요.
아, 니까 아니었어?
친구가 있어?
형?
아니 학교에 있냐고.
어. 아니 그냥 가져왔는데.
뭐?
양실, 양실, 양실.
DJ Awesome.
아, 네.
이분 그렇게 보는
야, 나 아래 잡아줘라. 나 아래 키 잡아줘라. 지혁아, 지혁아, 지혁아.
잡았어, 잡았어.
안 해도 힘들잖아. 저거 어려워.
막 어렵진 않은데.
아니 쟤랑 브이로그 왜 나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놓냐고. 어? 막 잘라서 올리지 말라고. 나쁜 사람 아니라고.
아니 형 막 지혁이 때리는 것만 있고.
야, 이 새끼 분량 맨날 그것만 있어. 맨날 홍콩에서도 홍콩에서 그냥 김지혁 겁나 때리고.
야옹야옹 한마디 했다고.
그거
있는 거야. 없이.
좀 갚을게. 미안해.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줘.
괴롭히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나 지혁이 괴롭히지 마.
아, 이자 50원 아니잖아.
태연 언니.
와 진짜 이 정도로 때려.
Congratulations, 넌 참 대단해.
대단해.
야 지금.
저도.
야 이거 아니 뭘 아니 뭐를 해? 오늘부터 제가 다시 연습에 투입이 되는데요. 지각이에요. 제가 연습, 아니, 공연 5일 남았는데, 아니 6일 남았는데 소감이 어때?
많이 부족한 것 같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공연 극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 4일 남았어, 4일. 야, 오랜만에 브이로그야.
잘생겼노. 잘생겼노.
오, 쉣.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아, 오랜만이에요.
나도 이제 아티스트 메인 멤버가 되는 건가? 아티스트.
그쵸, 이거 영상 이제 올라갈 거예요?
너무 좋은데요? 저 군대 가는 거 이제 영상 찍어서 보내드릴까요?
그거 찍으면 안 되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먼지 알레르기 때문에 목소리가 낮아진 장세현이라고 하고요.
아, 그럼 뭐 아끼세요? 공연 4일 남았는데 인터뷰할게요.
좆됐어요.
알아요.
니마.
너무 달아요. 진짜 혀가 썩어버릴 것 같아, 진짜로.
그 정도로 단계.
살려주세요.
응?
살려주세요.
그 정도 아니에요.
1학년 귀염둥이 귀염이에요.
채랑 드라이버 꺼내. 아 진짜 양아치잖아. 아니 딱 하잖아요. 아니 한 줄 더 먹어야 돼.
진짜
준영 쌤도 오신다.
이거 말고.
네? 네? 아. 죽어야겠다.
저 갈고요 그냥 왜. 아, 신고할래요.
네? 미친.
어머. 잘 들어간다. 어울리는데요?
동수다. 새 동수다.
동수가 또 바뀌다니. <laughs> 말도 안 돼. 어머 언니. 어머 언니.
순간 약간 조금 입에 물고 있는 줄 알아요.
어 뭐야? 아, 살려주세요. 개 무서운데? 아니 누나 먼저 가보지.
나 갈 수 있어.
하윤아.
아니 누나, 아니 진짜, 아니 잘, 아니 제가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안 할게.
아, 다들 미쳤나?
오늘의 하루 끝.
너도 랑최랑 유튜브 나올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 덮은머리 해볼게요. 덮은머리, 깐머리.
오.
우와, 개존잘인데? 오! 아니, 카메라로 봐야 돼, 진짜로. 우리 아직 뭘 못 났어.
아, 진짜로?
응.
서로 존댓말.
반존대.
지금 나.
녹가, 요.
야, 방금 내 표정 찍혔지?
네, 잘생겼죠, 쟤. 유튜브 나오실래요?
네. 아, 대답한 거야?
아, 대답한 거예요? <laughs> 아, 지금 네? 이러잖아. 지금 되게 자세가 되게 지금.
쉽지 않네요.
자세가 되게 지금. 이게 맞으세요?
아니, 홍현무의 삶을 지금 체험 중입니다.
동수.
양념 테이프 어딘지 알아?
자기야.
아, 닦네.
그대로 넘어져. 손을 내지도 못해.
분명 쉬려고 왔습니다. 저희도 분명 쉬려고 왔어요. 저 너무 인생이 힘들고 고달프고. 이거 뭐야 이거?
진짜 화날 것 같아요. 저 진짜.
진짜 진짜 화날 것 같아요. 진짜.
와, 축제다.
방금까지 힘들다는 얘기하고 왔었는데.
진짜 미치겠다, 준혁아.
미안해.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빨리 왔다.
지각은 아니시네.
안녕하세요.
어머.
응, 써져 있어요, 유나님.
아, 네.
아, 뭐야, 깜짝이야. 씨.
네?
저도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아, 네.
신고합니다.
자, 공연 1시간 전이에요.
화장해야 돼요.
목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분장 중.
목이 너무 아프네요. 이따가 삑사리 날 것 같긴 한데요.
마이크 꺼져 있지. 할 일 있으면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냥.
30초 남았어요. 파이팅.
그래놓고 내가 찍으면 좀 민망할까 안 찍었는데.
코 막히고요. 목이 아픕니다.
끝냈어요?
들어가기 전에.
아, 너무 떨려요. 근데 눈물 날 것 같아요.
잘 보여요?
막공이야.
떼서 할까요?
아니, 저 잘 보여요.
막공이라서 너무 슬프고요.
막공 끝나면 울 것 같습니다. 나도.
회식 끝날 때까지 울 것 같고요.
저는 비록 회식은 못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저를 이렇게 도와주셔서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마지막 공연 화이팅!
목이 잘 풀려 있고 그냥 놀아. 이미 니들 몸속에 마음속에 다 있어. 그냥 그거 가지고 놀면 돼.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야, 내가 번데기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하지 마. 안녕하세요. 끝났어요.
너무 슬프고요. 이제 홍현이, 저는 아직 홍현이를 떠나보낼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안 돼요. 안 돼야만 해요.
저 유튜브예요.
유튜브를 한다고?
네.
뭐야?
유튜브.
나 계정 알려줘. 내가 팔로우할게.
야야야야.
혹시 정목이한테 위기감 느끼시는?
정목이
머리가 너무 바삭바삭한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
이거 뭐세요? 이거 뭔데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아, 먹으지. 아, 먹으지.
마이로 보셔도 돼요. 마이로.
그래도 어렵네 이게.
마지막 안 돼. 아니 아니.
이거 나오긴 나왔네.
두 번째 게 네.
이거? 이거?